고품격 정보방송 성원의 생쇼 시간입니다. 자, 이번 주 이슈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금요일 펼쳐지는 부산 경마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겠고요. 자, 두 번째로 어, 추모 일주기인데요. 지난해 고 곽, 박경근 관리사의 죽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오리지널 정보방송 성원의 생쇼 시간입니다. 자, 제가 이번 주 주의할 사항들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렸습니다. 사실 제가 원래 평상시에는요, 방송 찍는 시간이 수요일 저녁이에요. 자, 근데 지금 제가 목요일 정오쯤에 지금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. 제가 사실 어제, 그러니까 수, 화요일 날 많은 비 내리는 정말 고속도로를 뚫고 부산까지 가서요. 자, 부산의 이 현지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또 뭐 한숨 잠 안 자고 어제 새벽에나 올라왔는데요. 자, 여러 가지 확인할 내용들이 많았습니다. 자, 가장 첫 번째 이슈가 금요일 경마 시행 여부인데요. 지금 부산 노조 측과 이 마, 한국, 이 마사회 측과의 지금 이 대립이 심상치가 않습니다. 어떻게든 경주를 진행시키겠다는 마사회 측 생각이고, 자, 이번에는 강경하게 대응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관리사 노조 입장인데, 사실 그래요. 이 이야기 자체가 절충이 안 되는 부분. 자, 과연 어느 쪽이 옳다, 어느 쪽이 잘못됐다를 따지기 이전에 지금 관리사 노조 쪽에서는 본인들의 이 합법적인 생각을 주장하고 있는 거고요. 자, 마사회에서는 또 마사회 나름대로 지금 뭐 어떻게든 경주를 만들어 보겠다, 뭐 제주 경마로 대치를 하겠다, 뭐 부산 경마 다섯 두만 출전시킬, 출전해도 경주 성립을 만들겠다, 막 여러 가지인데, 과연 우리 경마 팬들이 얻는 건 무엇일지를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. 자, 사전 출전 등록은 마쳤어요. 제가 수요일 출전 등록하는 부분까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봤는데요. 뭐 아예 출전을 좀 취소한 마방들도 있었고, 또 지난주에 제가 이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이번 주 분위기, 다음 주 부산 분위기가 심상치 않을 것이다 라는 부분이었는데, 역시 마방에서의 움직임도 지난주에 이미 다 움직였던 부분이고요.
자, 이번 주 출마 등록은 정상적으로 마쳤지만 또 당일날 이 출전 취소를 하면 우리 경마 팬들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? 저는 누구의 편을 들기보다는 경마 팬들의 입장에서 우선적으로 따져봤을 때 과연 경마가 시행되는 게 맞는지, 마사에서 주장하고 있는 뭐 대체 인원을 합세를 해서 경주를 시행하겠다. 과연 말은 누가 끌고 갈 것이며 또 재가는 어떻습니까? 뭐 여러 가지 준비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그만큼 관리사분들이 하는 일들이 많아요. 자, 그렇게 성립된 경주들을 우리가 우리 피 같은 돈을 갖고 배팅을 할 수 있겠냐는 생각을 제가 먼저 해봤습니다. 저도 물론 하루를 쉰다면 저도 뭐 좀 손해가 뭐 크죠. 하지만 정말 제가 팬들을 위하고 소통하고 정말 함께하기 위한 노력이 매주 부산을 왔다 갔다 하고 과천 들어갔다 오고 하는 건데, 자, 과연 이정 이렇게 많은 내용을 갖고 와도 당일 이 경주마들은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정말 변수 자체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아직까지도 확실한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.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이 시점에서도 결론은 나지 않았는데요. 저는 그렇습니다. 솔직한 심정은, 자, 일단 금요경마 현장까지 한번 지켜보자예요. 저 정말 내용 많이 들고 왔습니다. 하지만 이정 이렇게 시행되는 경마는 저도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솔직한 심정입니다. 제 솔직한 심정이고, 자, 일단은 뭐 경주 분석을 통해서 다시 한번 풀어드리기로 하겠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어, 과거 박경근 관리사였죠. 뭐 삼십삼 조 소속이었는데, 제가 어제 이 부산의 이 기수협회 식당 쪽에 가니까 이 박경근 관리사 이 사진이 붙어 있고, 또 지금은 이제 이 조합 측에서 뭐 여러 가지 좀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보면서, 야, 과연 박경근 관리사의 죽음이 무엇을 말하고 싶었는가? 이 관리사 한 명의 죽음이 절대 헛되이 되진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. 또 많은 기수들 또 관리사분들 왔다 갔다 하면서 향 하나씩 꽂아 놓으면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뭐 문경도 하고 그랬는데, 저도 마음이 좀 짱하더라고요. 서울에 왔을 때도 같이 봤고 부산에 내려가서도 같이 보고 항상 이 밝은 성격이라고 제가 어 분명히 작년에 이 위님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죠. 자, 어느덧 일 년이 됐습니다. 과연 바뀐 것은 무엇이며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, 절대 이 희생 자체가 헛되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제 생각입니다. 자, 일단 광고 보시고요. 일단 경주 분석 코너를 통해서 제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정보방송입니다. 자, 우선은 제가 이런 말씀 드릴게요. 우리 함께 하시는 팬분들, 경마가 정상적으로, 뭐 저는 제가 그래요. 이 노조 측하고 극적 타결이 이루어진다면 정상적인데 그렇지 않다면 여러 가지 대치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. 뭐 제주 경마를 시행해서 우리가 제주 경마를 할 겁니까? 사실 저는 제주도에 대한 내용을 듣긴 듣는데요. 사실 자신 없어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주 경마만 계속해서 시행이 된다 그러면 저는 금요 경마 아예 쉬어버릴 생각이고요. 또 금요일 오전에 취소되는 마필들이 분명히 많이 보일 겁니다. 자, 그런 마필들이 인기마였던 뭐 일단 뭐 내용을 갖고 있던 아니, 아니던, 자, 경주 자체가 어수선해집니다. 정상적으로 시행됐다는 가정하에 제가 승부처 먼저 공지해드립니다. 자, 금요일 승부처는 삼 경주와 사 경주 그리고 구 경주와 십 경주입니다. 삼, 사, 구, 십 네 개의 승부처를 준비해뒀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상적으로 시행됐을 때 승부처예요. 정상적으로 시행되지 않고 제주경마가 갑자기 시행이 된다, 부산경마가 하지 않고 시행이 된다 그러면 성원의 팬분들 잠깐 하루, 하루 쉬시자고요. 물론 하루라도 못 쉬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다. 뭐 저도 물론 도박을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. 하루라도 쉬면 이 뭐 좀 잘못되는 것 같은 느낌일 텐데, 과연 우리의 피 같은 돈이 들어가서 배팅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, 자, 엉뚱한 경주에, 준비도 안 된 경주에 배팅을 한다? 저는 사실 정말 말리고 싶습니다. 만약에 경마가 정상적으로 시행된다면 성원의 현장 속보 그리고 현장 에스엠에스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정상적으로 시행되지 않고 뭔가가 좀 이상하다. 성원과 함께 하루 쉬시자고요. 차라리 토요경마와 일요경마를 더 준비를 해서 그쪽에 초점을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. 지금 아마도 이 생쇼 방송 부산에 대한 내용을 들으려고 들어오셨다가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. 자, 내용 다 풀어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부산 가서 평상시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을 있고 훨씬 더 많은 것들을 가져왔어요. 하지만 그렇게 가져온 것들이 전부 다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내용은 다 풀어드릴 수 있지만, 자, 진짜 제가 우리 함께해 주신 팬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. 정상적으로 시행되면 성원의 현장 속보, 그리고 제가 미리 공지해드린 삼 경주, 사 경주, 구 경주, 십 경주 승부처들, 자, 그 외 경주들 현장 에스엠에스, 현장 속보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고, 자, 저는 앞으로의 시간 이 부산 경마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반드시 제가 좀 지켜볼 거고요. 자, 그리고 토요 경마와 일요 경마, 지난주 토요일 정말, 어, 지난주 서울 경마 내용 기가 막혔고 적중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. 자, 서울 경마의 총력전을 기울일 수 있는 오월 마지막 주 경마 토요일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